할렐루야. 하나임 십이시 기도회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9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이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하나님의 말씀, 시편 59편 말씀은 그 위에 표제어를 보면 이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킬 때 이제 기록된 다윗의 기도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사무엘상 19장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이 다윗에게 이 사람들이 이제 별명을 붙여줍니다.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라는 별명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의 공격이 이제부터 그때부터 이제 시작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악한 마음을 가졌던 사울의 마음을 눈치를 챈 요나단이 먼저 사울에게 권면합니다. 다윗은 당신의 충성된 종이니 다윗을 해치지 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울이 알겠다, 내가 다윗을 해치지 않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 사울 앞에서 이제 수금을 치고 있는 이 다윗에게 손에 창을 단검을 들고 있다가 그것을 던져서 다윗을 맞추려고 했던 이 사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피하고 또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집에다 또 그런 자객들을 이제 배치를 해 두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집에 올라갔더니 이제 아내였던 미갈이 당신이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면 죽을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창문으로 넘어서 도망을 가게 되어지고 그 도망간 그 다윗의 침상에 이제 미갈이 그 우상과 염소 털을 두고 이불을 덮어둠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그 침상에 있는 것처럼 만들어 놓지요. 그래서 그 자객들이 집으로 올라와서 다윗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볼 때 다윗이 아파서 침상에 누워 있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그것을 자객들이 이제 사울 왕에게 보고를 했더니 사울 왕이 침상채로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그 침상에 누워 있는 다윗을 죽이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침상채로 들고 사울 왕 앞으로 데리고 갔더니 이제 내용을 그 이제 이불을 빼서 내용을 봤더니 그 안에는 그런 우상과 그 염소 털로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 사울 왕이 미갈 자신의 딸에게 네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벌이었는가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는 내용이 거기에 나오게 됩니다. 그 자객을 보내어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계략을 알고 난 후에 서글픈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시편을 기록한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다윗의 상황을 세 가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었는데 그 상황과 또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었는지 다윗의 모습을 함께 나누는 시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의 상황은 어떤 것이냐? 첫 번째로는 나의 잘못도 아니고 나의 죄 때문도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요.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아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그것은 나의 잘못도 아니고 나의 죄 때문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왕에게 충성하였고 나라에 충성하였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께 충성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그 충성하는 마음으로 블레셋과의 전투에도 나아가고 또 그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그 말도 안 되는 전투, 골리앗과의 전투에도 용맹하게 나아가서 전쟁하고 승리하는 모습이 바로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충성스럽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또 이스라엘의 왕을 사랑했던 다윗이었는데, 그런데 왕의 입장에서 다윗은 충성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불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일거수일투족이 마음에 안 들고 일거수일투족이 다 죄악 덩어리였다라는 것으로 보인 것이 바로 사울의 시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다윗이 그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는데 불충성스러운 사람이다라고 사울은 생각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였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큰 복을 내려주시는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이 사울은 질투하게 되고 자신을 나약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갔던 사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와 큰 복을 내려주시지만 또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 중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그러한 일들을 겪었지만 대표적인 게 욥입니다. 욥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고 하나님께 날마다 이 때마다 제사를 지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동방의 의인이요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욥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마귀는 시험을 합니다. 이 사람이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나 보십시오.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나 보십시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시험을 시작합니다. 그 시험이 엄청나게 큰 시험이음에도 불구하고 이 욥은 하나님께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또 대표적인 인물은 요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 사랑받고 이 아버지에게 사랑받는, 부모에게 사랑받는 그런 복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형들의 질투로 말미암아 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고 노예에서 감옥살이를 하는 모습으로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런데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여서 결국에는 애굽의 총리로 삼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잘못이나 우리의 죄악이 아닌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할 때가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움을 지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다윗의 상황은 어떠한 상황이냐? 다윗은 그 시험이 매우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전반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들이라고 표현하고 강한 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두 개 다 이제 복수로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려움이 그냥 강한 자와 내가 맞닥뜨리는 것이 아니라 강한 자들하고 이 자기가 전쟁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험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자기를 작게 만드는지 그 자기의 모습을 대변하는 것이죠. 강한 자들이 나에게 찾아와서 나를 죽이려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 다윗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험은 작은 것이 아닙니다. 시험은 크고 위대하고 우리를 위축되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무섭게 하는 것이 그 시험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시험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시험은 너무나도 무거운데 내 옆에 있는 이웃의, 내 친구의, 또 우리 함께 믿음 생활하는 형제 자매들의 시험은 아, 그거 뭐 별거 아니야, 누구나 다 시험 당하는 거지 라고 하면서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있어서 그 시험은 굉장히 무겁고 어렵고 힘들고 나를 약하게 하는 그런 아주 크고 어려운 두려운 시험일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있는 시험 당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을 만날 때 그들의 시험을 어려운 것임을 우리가 인지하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렵고 얼마나 두려운지 우리가 동감해주고 함께 격려해주고 함께 기도해주는 믿음 생활로 함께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시험도 무겁지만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의 시험도 무겁고 어렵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시험을 위해서 함께 도와주고 함께 격려해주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요, 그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자기가 그러한 자기의 잘못도 아니고 자기의 죄 때문도 아닌 이러한 시험을 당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또 크고 두렵고 무서운 시험 가운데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5절 말씀에 보면요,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하다 보면 조금 어려움 당하면 자꾸 사람에게 의지합니다. 사람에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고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또 그런 조언을 통하여서 또 위로도 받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위로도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선이 사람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느냐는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사람으로도 역사하시고 환경으로도 역사하시고 어떠한 것으로도 역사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의 시선을 사람에게 두고 사람에게 의지하고 사람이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생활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는 믿음 생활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참된 위로와 참된 해결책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 생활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우리의 복된 믿음 생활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 시험이다라는 단어를 이야기할 때 한국말로는 시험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영어로는 세 가지 단어로 나온다라고 합니다. Test, temptation, trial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온다라고 합니다. 테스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을 테스트라는 단어로 이야기하고 있고, temptation은 마귀가 주는 시험을 temptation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라이얼은 고난, 고통을 이야기하는 단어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테스트, 마귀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주는 temptation, 그리고 고난, 고통의 트라이얼, 이 모든 단어가 시험이라는 그 언어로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분별하려고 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이 시험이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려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 마귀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고통인가? 고난인가? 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분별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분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문제, 그 시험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어떻게 내가 행동하기를 원하시는지 깨닫고 인도받고 순종할 때 그 모든 문제들은 해결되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러한 믿음 생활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험에 우리를 시선을 두면 우리는 위축되고 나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시험보다 위대하신 하나님, 그 시험을 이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그 모든 어려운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믿음 생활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게 시험을 이기는 믿음 생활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시험이 있다면 하나님 바라보면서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또한 우리 주변에 시험 당하고 있는 사람들 있다면 하나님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 연약한 지체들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달라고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험을 이기는 방법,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 생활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그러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로 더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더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시험을 이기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 주변에 시험 당하고 있는 형제자매들 아버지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역사가 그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 베이 지역 가운데 세워주신 이유와 목적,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과 모든 리더십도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한 마음 한 뜻으로 그 뜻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 위해서, 또한 우리 교회 오늘 저녁부터 이제 예배가 시작되어지는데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귀하고 복된 예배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리더십들, 연약한 지체, 다음 세대들, 우리 교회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사랑 가운데 거하는 귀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말씀으로 채움받고 쓰임받는 우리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리더십들 한마음 한뜻으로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 연약한 지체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낫게 하여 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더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이 죄악이 많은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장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 세상을 치료하는 역할 감당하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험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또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 함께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